방통 몰탈 인장력 대비 240배 보강된 크랙제로. 방통 공정의 고질적 크랙 설치 부위 인장력 240배 보강으로 99% 크랙 방지.
That's crazy. That's crazy.
기존 메탈라스 공법 대비 공사 비용 약 20% 절감. 공사 기간 60% 단축. 설치 후 크랙률 99% 제로. 건설 현장의 크랙 테스트 현장을 보면 모든 설치 부위에 인장력 240배 보강으로 크랙이 생기지 않았으며 다른 테스트 현장에서도 전혀 크랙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적용 건설사를 보면 반도건설, 삼마건설, 한라건설, 현대건설, 효창건설, GS건설, 이랜드건설, 포스코건설 등 건설 현장에서도 구매 적용하였으며 크랙제로 효과 검증을 통한 건설기술연구원 교육자료에서도 크랙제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랙제로가 건설 현장에 작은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